안녕하십니까, 떨어지는 칼날입니다. 자, 오늘도 플로우에 대한 영상을 시작해 보겠습니다. 자, 비트코인부터 본다면 말이죠. 어제 또 하락이 나왔다. 뭐 하락이 나온 이유 중에는 뭐 미국 증시가 무너진 거 아니겠습니까? 뭐 나스닥이 무너지면 비트코인도 무너지더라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뭐 큰 호재거리나 뉴스는 없지만 그냥 어제 큰 하락, 큰 건 아니다. 그냥 하락이 나왔다. 행보는 끊임없이 이어지고 있다. 진행형이다. 이걸 알 수 있습니다. 리플은 뭐 오랜만에 반등을 해줬지만 별 다른 건 없다라고 생각이 됩니다. 뭐 비트토렌트도 이 정도. 뭐 하지만 우리한테 중요한 건 뭐 플로우겠죠. 자, 플로우가 또 얼마나 떨어졌을지 봅시다. 자, 어제 그래도 좀 반등을 해주는 것 같더니만 결국엔 많이 떨어졌네요. 오른 걸 다 반납해버리고 마이너스를 했는데 지금 오르는 건 의미 없습니다. 결국 중요한 건 뭐다? 미국 시장이 개장을 했을 때 그때 올라줘야 진정한 반등이 시작될 거다라고 생각됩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말하고 싶은 게 있다. 플로우가 계속 올라라 올라라 하는데 여러분들 플로우도 하나의 감정이 있습니다. 강조되고 반복되는 소리는 이 강아지란다. 플로우를 불안하게 해요. 예, 알겠습니까? 이 어르고 달래주는 건 맞지만 어느 정도의 이 지나친 관심은 이 플로우를 굉장히 불안하게 한다. 그러면 얘가 움직임을 잘 못하겠죠. 우리는 그럼 이때 어떻게 해줘야 된다? 무관심으로 대응을 해줘야 됩니다. 플로우가 오르든 말든 신경을 쓰면 안 된다라는 거죠. 플로우가 마이너스 10%를 가든 플러스 10%를 가든 우리는 그냥 그래 그래 우쭈쭈 우쭈쭈 잘하고 있구나 이러면서 옆에서 지켜보면 알아서 얘는 흘러갈 대로 흘러간다 라고 생각됩니다. 자, 오늘 또 무슨 호재가 있나 볼까요? 없네요. 뭐 쿵푸 팬더 아직 있고, 모금을 한다 이러는데, 아이씨, 어이가 없습니다. 정말. 뭐 칭찬할래야 칭찬할 수도 없고 하는 게 없으니 개발자들은.
이런 애들이 또 개발하면서 우리 또 요번에 대박 쳤다 이럴 거 아니야. NFT 다 팔리면. 이해할 수가 없어. 이 플로우 NFT 사신 분들 있습니까? 플로우 NFT는 좀 가격이 오르고 있나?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네. 정말 플로우를 staking을 해야 되나 라는 생각을 지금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좀 생각을 좀 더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정말 아니면 플로우를 staking하는 방법으로 가야 될지. 근데 또 staking하면 또 자금을 또 함부로 못 빼니까 내가 빼고 싶을 때 그것도 문제긴 해. 또 이자가 연 8%가 아직 유지가 되고 있는 건지 그것도 궁금하긴 한데, 혹시나 staking 하고 계신 분들은 좀 댓글 부탁드립니다. 뭐 다른 뉴스는 없다. 좀 뭐 전해드리고 싶은 게 뭐 있어야 전해드리는데 뭐 없는데 뭘 어떻게. 지금 또 한번 봅시다. 섹시 인피니티는 어떻게 될지. 우리 섹시 인피니티 결국엔 똑같다. 샌드박스 똑같다. 이 NFT가 거래대금이 너무 밀리고 있어요. 이 김치코인들이나 잡코인들에 비해서. 어떻게 하다가 이렇게 됐냐. 오랜만에 뭐 파일코인이나 봅시다. 씨부레 이거 어쩔 수 없는 운명인가? 이 우리 형인 이 플로우의 친형급인 파일코인이라도 잘 가야 동생이 따라가는데 이 지랄하고 있으니 이거 뭐 동생이 이거 뭐 볼 게 있냐? 어쩔 수 없네요. 지금은 지켜볼 수밖에 없다. 야, 리플은 오늘 그래도 뭔가 잘 가긴 한다. 뭐 SEC 소송이 이번 달인가요? 3, 4월 달에 있다 했잖아. 어떻게 되는지 모르. 얘는 무슨 4%씩 일찍 움직일 때마다 4%가 움직여? 와, 이 씨부레 이거 단타 칠만 나겠네. 응? 근데 떨어지면 마이너스 4% 아니야. 이런 거 쫄려서 어떻게 합니까? 하여튼 뭐 좀 오늘은 잡소리가 길어졌네요. 뭐 좋은 흐름이 나올지 모르겠지만 그냥 우리 플로우는 내버려 두는 걸로 합시다. 아시겠죠? 자, 오늘의 영상 간단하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